지난 몇 편의 설교에서 우리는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돌아감의 연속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으로 인해 마음을 돌리시고 홍수를 일으켜 이 세상을 창조 이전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홍수의 물을 다시 본래의 자리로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와 함께 새 창조를 이루셨습니다. 그에 대해 노아는 하나님의 자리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예배로 응답했습니다. 그리함으로 사람도 사람의 자리로 돌아오고 창조세계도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이렇게 노아의 홍수 이야기는 돌아감의 반복인데요. 이 돌아감의 움직임은 어찌 보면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 모든 돌아감이 한 지점을 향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아오심이든 창조 세계의 회복이든 사람의 돌이킴이든 이 모든 돌아감이 지향하는 한 지점, 돌아감의 목표가 되는 지점은 어디일까요? 그 모든 돌아감의 목표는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며 사람과 맺으신 언약, 그러나 사람의 거부로 인해 훼손된 그 언약으로 돌아가 언약을 갱신하는 것이 이 모든 과정의 목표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돌아옴으로 갱신된 새로운 언약이 맺어지는 장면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9장 1, 2, 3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에 사는 모든 짐승과 공중에 사는 모든 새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것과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할 것이다. 내가 이것들을 다 너희 손에 맡긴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내가 전에 푸른 채소를 너희에게 먹거리로 준 것 같이 내가 이것들도 다 너희에게 준다. 전에 비슷하게 들어본 적이 있는 말씀이지요. 이것은 창세기 1장 28절 이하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복을 주시며 말씀하신 내용과 비슷합니다. 창세기 1장 28절을 한번 찾아보시지요.
거기에서도 하나님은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신 후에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9절에서는 사람의 먹거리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첫 창조의 장면에서 일어난 일들이 여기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노아의 홍수가 새 창조의 사건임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나 차이점도 있지요. 자세히 읽어보면 9장의 새 창조 장면에는 1장의 첫 창조 장면에 비해 사람과 창조 세계의 위계 질서가 더 상세하게 서술됩니다. 1장에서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9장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모든 생물들이 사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람의 먹거리의 범위가 달라집니다. 1장에서는 채소와 열매, 곧 식물들만 먹거리로 주셨는데 9장에서는 육상동물들과 물고기가 거기에 더해집니다. 그래서 전에는 채식만 했으나 홍수 후에는 사람에게 육식이 허용됩니다. 이것은 얼핏 보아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변화입니다. 노아의 홍수란 사람으로 인해 땅이 저주를 받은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애꿎은 육상 동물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노아의 홍수가 끝난 다음에는 오히려 좀 더 동물들을 배려하는 조치가 취해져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러나 반대로 사람과 동물의 위계 질서가 더 강조되고 전에는 허용되지 않던 육식까지 사람에게 허용된다면 동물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 억울한 처사가 아닐까요? 일단 그 질문에 대한 직답은 잠시 뒤로 미루고 본문을 좀 더 읽어보도록 합시다. 이어지는 본문을 읽어보면 앞의 내용과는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뒤에는 오히려 동물에 대한 배려라고 여길 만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육식을 허용하면서 함께 주신 단서, 곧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피가 있는 채로 먹지는 못하게 한 것입니다. 4절과 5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고기를 먹을 때에 피가 있는 채로 먹지는 말아라. 피에는 생명이 있다. 생명이 있는 피를 흘리게 하는 자는 내가 반드시 보복하겠다. 그것이 짐승이면 어떤 짐승이든지 그것에게도 보복하겠다. 사람이 같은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면 그에게도 보복하겠다. 고기를 피가 있는 채로 먹지 말라는 말씀은 레위기와 신명기 등에서 율법으로 구체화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에게만 짐승을 도살할 자격을 부여했고, 도살할 때는 먼저 피를 땅에 흘려버린 후에야 고기를 먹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러한 관습은 신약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5장 20절을 보면 예루살렘 사도회의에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율법과 할례를 요구하지 않으면서 단 피를 먹지 못하도록, 피와 음행과 우상과 목매어 죽인 것, 피가 나오죠. 피를 먹지 못하도록 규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어지는 4절 둘째 문장에 나옵니다. 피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4절 원문을 보면 피와 생명이 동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생명 곧 피, 이렇게 원문에는 되어 있어요. 피가 곧 생명이라는 것이지요. 구약 성경의 다른 구절들을 찾아보아도 레위기 17장 10절을 보면 피 안에 생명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요. 신명기 12장 23절은 피가 곧 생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 문법적으로는 다른 표현입니다만 같은 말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피가 곧 생명이다 또는 피에 생명이 있다는 것은 생물학이 발전하기 전 고대인들의 생각입니다만 그것을 단순히 원시적인 관념으로 치부해버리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자연과학이 발달된 오늘도 여전히 인류는 생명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아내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피가 생명이라는 서술이 얼마나 과학적이냐를 따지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그보다는 이 말씀에 담긴 근본적인 의미에 더 집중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것은 생명에 대한 존중입니다.
구약 성경이 제사장에게만 동물을 도살할 자격을 허용하고 동물을 잡을 때는 반드시 땅에 피를 흘려버려야 한다고 규정한 것은 이 생명에 대한 존중을 제도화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동물을 잡는 도살이 하나의 거룩한 종교 의식으로 행해졌음을 뜻합니다. 제사장이 동물을 잡는 장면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그것은 도살장에서 백정이 짐승을 잡는 장면과는 아마 많이 다를 것입니다. 먼저 복장은 어떨까요? 영화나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백정이 웃통을 벗어젖히고 머리는 헝클어진 채 칼을 들고 소 몇 마리 잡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 무표정하게 목에 칼을 푹 찔러버리는 이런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도살은 제사장의 고유한 임무이므로 제사장의 복장을 하고 있겠지요. 제사장이 의관을 정제한 채 도살할 짐승의 목을 찔러 피를 내고는 그 피를 땅에 흘려 보냅니다. 피가 다 흘러나오기까지 아마 시간이 많이 걸릴 것입니다. 그 시대는 오늘날처럼 사람들이 고기를 많이 먹지 않았기 때문에 짐승의 도살도 대량으로 한꺼번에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같으면 푹 찔러서 던져놓고 푹 찔러서 던져놓고 뭐 이랬을 수 있어요. 고기를 많이 잡으니까. 그러나 그 시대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도 한 마리씩 도살을 했을 것입니다. 짐승을 잡을 때마다 한 마리씩 피를 땅에 흘려냈겠지요. 그렇게 피가 흘러 땅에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보며 제사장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 하나님께서 이런 예식을 행하도록 사람에게 명하실 때 하나님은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기를 기대하셨을까요? 고대인들은 피가 곧 생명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렇다면 피가 뚝뚝 떨어지는 모습에서 그들은 그 짐승의 생명이 땅에 쏟아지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한 마리의 짐승이 나의 식탁에 오르기 위해 그 생명을 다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모든 과정을 하나의 종교 예식으로 진행하며 그 과정에 함께 하는 것입니다. 마치 장례식을 거행하는 것처럼 말이지요. 이 모든 과정은 생명에 대한 존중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주목할 것은 오늘의 본문에서 동물의 생명을 사람의 생명과 함께 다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9장 4절에서 고기를 먹을 때 피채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후에 5절에서는 생명이 있는 피를 흘리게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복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 생명은 동물의 생명이나 사람의 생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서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생명이든 동물의 생명이든 마찬가지로 생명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8절 이하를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체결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9장 8, 9, 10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에게 직접 언약을 세운다. 너희와 함께 살아 숨쉬는 모든 생물, 곧 너와 함께 방주에서 나온 새와 집짐승과 모든 들짐승에게도 내가 언약을 세운다. 여기에서 언약의 상대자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 상대자가 누구인지 주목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누구와 언약을 맺으셨나요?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과 그들의 후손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살아 숨쉬는 모든 생물들, 곧 노아의 방주에 탔던 모든 육상 동물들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왜 모든 동물을 언약의 대상으로 삼으셨을까요? 그것은 언약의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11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울 것이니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들을 없애는 일이 없을 것이다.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언약의 내용은 다시는 홍수 심판을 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인데요. 그것은 앞으로 사람이 무슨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심판하지 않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럼 요한계시록은 뭐가 되겠습니까? 이 언약의 핵심은 지난 주일에 살펴본 8장 21절 말씀대로 사람으로 인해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 모든 생물을 없애는 일이 앞으로는 없을 것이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의 초점은 사람이 아니라 동물입니다. 동물의 생명. 이것이 이 언약의 초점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언약의 대상에 동물이 포함되어야 하겠지요. 자, 그런데 이렇게 본문 전체를 읽고 나니 9장 앞부분에 나오는 말씀이 더 이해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동물을 먹거리로 주시겠다는 말씀 말입니다. 동물의 생명을 존중하라 말씀하시고 다시는 사람으로 인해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 왜 사람에게 육식을 허용하신 걸까요? 동물을 사람의 먹거리로 주신다는 말은 사람이 먹이 사슬의 제일 위에 올라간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단순화하여 말하자면 풀을 초식동물이 뜯어먹고 초식동물을 육식동물이 잡아먹고 육식동물의 고기를 사람이 먹는 것이죠. 물론 실제로는 그보다 더 단계가 많고 여러 갈래로 얽혀있기 때문에 먹이 사슬보다는 먹이 그물이 더 맞는 표현이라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단하게 말하자면 그런 건데 이것을 사자성어로 요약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보통 약육강식 이렇게 요약하지요. 약육강식이라는 말은 흔히 사람들의 세계에서 강자가 약자의 것을 빼앗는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또는 비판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됩니다. 중소기업이 힘써서 신상품을 개발해 놓으면 대기업이 그것을 가로채면서 약육강식이 생태계의 이치라고 정당화합니다. 또 약육강식은 인종차별을 정당화하기 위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많이 사용되죠. 그런데 실제로 자연 생태계에는 그런 약육강식이 없다 합니다. 자연 생태계가 약육강식의 원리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합니다. 사자는 아무 때나 사냥을 하지 않습니다. 배가 고플 때만 사냥을 합니다. 사자가 배가 부를 때는 초식동물들도 그것을 알고 사자를 경계하지 않습니다. 사자를 가리켜 동물의 왕이라 하지요. 이것은 사자가 먹이사슬의 정상에 있기 때문에 붙인 이름이겠습니다만 인간 세계의 왕과 사자는 전혀 다릅니다. 만일 사자가 왕이라면 사자가 다른 동물들을 거느리고 다녀야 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그런가요? 사자가 누워서 자는 동안 다른 동물들이 집을 지키고 사냥을 해다가 사자에게 바쳐야 할 것 같은데 그런가요?
사자는 많은 위험을 감수하며 숲에 매복을 해가면서 직접 동물을 사냥하며 생존합니다. 사자가 왕이라면 사자가 초원 전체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며 다른 동물들에게 서식지를 배분해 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자리나 지키며 살 뿐입니다. 그럼 사자가 아프리카 평원의 최강자일까요? 그것도 아니라 합니다. 아프리카 평원의 강자는 코끼리, 기린, 코뿔소, 하마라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상대적 약자인 사자나 표범이나 치타를 잡아먹지 않습니다. 자연 생태계는 약육강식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자가 다른 동물의 고기를 먹는 이유는 단지 그들이 육식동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사자로 하여금 다른 동물을 잡아먹으며 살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자연 생태계의 먹이사슬은 결코 먹이사슬 위에 있는 종들이 아래에 있는 종들을 멸종시키는 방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먹이사슬의 위로 갈수록 개체수가 적어지고 아래쪽에 있는 동물들도 그 먹이사슬로 인해 적절한 개체사슬을 건강하게 유지한다 하지 않습니까? 사자가 영양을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자를 축복하시고 영양을 저주하신 걸까요? 그것은 아니겠지요. 그런 방식으로 자연 생태계가 유지되도록 창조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실을 인지하고 오늘의 본문을 읽으면 본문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이 다르게 들릴 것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약육강식을 허용하신 것이 아닙니다. 단지 육식을 허용했을 뿐입니다. 육식을 허용하셨다고 해서 사람이 자연 생태계를 마음대로 교란하고 지구상의 수많은 동물들을 멸종시키고 오늘날과 같이 무자비한 방식으로 가축을 대량 생산하고 대량 소비할 수 있는 무제한의 권리를 주신 것은 아닙니다. 사자가 먹이사슬의 위쪽에 있으나 자연 생태계를 교란하지 않듯이 그렇게 창조 세계를 잘 관리하라고 사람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상대자인 그 창조 세계를 말입니다. 이 창조 세계는 나의 언약 상대자이니, 이 창조 세계가 나의 파트너이니 너희가 잘 알아서 관리하여 이 창조 세계에 온전한 샬롬이 이루어지게 하라. 이것이 무지개 언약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창조 세계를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에서 하나님은 특히 우리에게 식생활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우리의 식탁에는 창조 세계에 대한 배려와 생명에 대한 존중이 담겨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식탁에 오른 쌀과 채소와 고기와 양념 그리고 과일과 간식거리들이 어떤 방식으로 생산되고 전달되고 조리되어 우리에게까지 오게 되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저 소비자로서 식탁에 앉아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농산물과 축산물과 수산물이 어떻게 재배되고 사육되고 채집되고 생산되는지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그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높을수록 생산자들도 또 유통을 하는 사람들도 더 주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식탁과 냉장고에서 먹지 않은 채 버려지는 음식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도 노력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나의 몸을 건강하게 하는 식생활을 추구하는 것도 창조 세계의 보전에 작은 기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상의 작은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식탁으로부터 주님의 새로운 창조를 이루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샬롬을 사람들이 약육강식의 잔인한 질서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는 사악하게도 그것이 창조 질서라며 정당화합니다. 주님, 인간의 악함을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소서. 인류가 창조 세계 앞에 겸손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식탁에 샬롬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저 욕망에 따라 먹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창조의 샬롬에 따라 생산하여 잘 먹고 건강하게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